뽀로로TV 플레이박스. 날개가 없어도 날 수 있는 세상. 아이도 어른도 될 수 있는 세상. 과거로도 미래로도 갈 수 있는 세상. 되고 싶은 것, 하고 싶은 것 모두 할 수 있는 세상. 아이들의 상상 놀이터 뽀로로TV 플레이박스로 당신의 아이는 세상에서 가장 기발한 스토리텔러가 됩니다. 지금 가입하세요. 당신의 아이를 위한 현명한 선택. 올레TV 채널 722번 뽀로로TV. 모든 신규 고객님께 뽀로로TV 플레이박스를 드립니다.